네, 안녕하세요. 저는 kakao 황민호, 네, 영어 이름은 Robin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세션은 오전에 CTO keynote에서 나왔던 AI Buddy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개발 여정을 거쳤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어떻게 구현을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현재 AI 기술들은 전례 없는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적으로 AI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날 기업들이 AI 도입하면서 업무 방식에도 큰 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로 AI 활용이 경험이 쌓일수록 업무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고 있습니다. 점차 더 많은 의사결정이 AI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서 기업 문화의 업무 프로세스 전반의 혁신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AI native를 향한 여정에 직면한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내 데이터와 지식이 여러 시스템에 분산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적시에 그 정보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는 업무 효율을 저하시키고 원활한 소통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정보의 분산으로 인해서 동일한 작업이 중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의사결정에 필요한 중요한 핵심 정보들이 제때 확보를 하지 못해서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저희가 빠르게 해결해야 되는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는 AI Native Company TF를 통해서 전략 과제 중 하나로 사내 지식 베이스 구축과 그리고 그 베이스를 이용한 AI Buddy 개발을 했습니다. 사내 통합 지식 베이스 구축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오에서는 Jira, 위키, 아지트, GitHub 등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활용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도구들에 쌓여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소통하기 위해서 통합된 지식 베이스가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지식 베이스는 저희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여 구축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데이터를 embedding 처리해서 벡터 DB에 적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각 entity와 그리고 entity 간의 정보를 추출해서 그래프 DB에 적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시간 데이터 조회 및 어떠한 액션 처리들을 위해서 사내 시스템들과의 연동을 위해 API 연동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vector DB에 적재된 데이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구조화되지 않은 대량의 비정형 데이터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vector DB에 이제 데이터를 적재했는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커뮤니케이션 도구인 아지트에 있는 내용들을 요약해서 그 문의 답변 데이터들을 vector DB에 적재를 했습니다. 저희 아지트에는 굉장히 많은 커뮤니케이션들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어떤 문의가 들어오고 그 문의에 대해서 담당자가 답변을 하는 그런 문의와 답변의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들은 한 번의 답변이 나오는 게 아니라 thread의 여러 글들을 통해서 최종 답변이 도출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저희는 LLM을 통해서 문의와 답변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문의와 답변 데이터들은 추출이 끝나면 embedding 모델을 통해서 vector DB에 적재를 했고요. 그리고 이 적재된 vector DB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사한 새로운 문의가 들어왔을 때 LLM을 통해서 vector DB의 데이터를 통해 답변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LLM에서 vector DB의 유사도 검색을 통해서 이 context를 조회하게 되는데요. 이 조회된 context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AI 답변이 나가는 형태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실제 저희가 해보니 굉장히 낮은 답변 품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도한 방법 중에 하나는 agentic RAG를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Agentic RAG란 LLM이 vector DB로부터 받은 context를 검토시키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검토된 정보를 토대로 사용자의 첫 번째 질문, 이 질문을 좀 더 구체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본인 인증, 재인증 후 적용되는 환불 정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하고요. 그리고 환불 처리 방법과 절차도 포함해 달라는 식으로 원래 사용자 질문보다 더 구체화된 질문으로 변환합니다. 그래서 이 새로 작성된 query를 다시 vector DB에 재검색함으로 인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데 agentic RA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을 통해서 나온 결과는 기존의 답변보다 훨씬 더 좋은 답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agentic RAG는 검색된 context를 이제 에이전트로 검토를 시키게 하고요. 그리고 context가 적합하지 않으면 사용자 문의를 보완하는 형태로 적용을 합니다. 이 적합한 context가 나올 때까지 이 과정을 n회 반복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기존보다 더 나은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지식 베이스를 적재한 곳은 그래프 DB입니다.
이 그래프 DB에는 구조화된 데이터 및 그 관계 데이터를 추출해서 그래프 DB로 적재를 했습니다. 이 구조화된 데이터라고 하면 위키 데이터와 같이 이제 가이드 그런 데이터들을 LLM을 통해서 entity와 그리고 그 entity와의 관계들을 추출한 뒤에 이 지식 정보들을 그래프 DB에 담았습니다. 그 결과 기존 방식에서는 예를 들어 대량 푸시 메시지를 발송하려면 이와 같은 답변에 정확히 답변을 하지 못하던가, 그 이유는 이제 벡터 유사도에 기반해서 답변을 하다 보니 유사도 랭킹 점수가 좋지 않으면 실제 벡터 DB에 데이터가 있다고 하더라도 정확한 답변을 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RAG 방식에서는 여러 문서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하는 이와 같은 저희 사내 시스템인 DKOS와 Crane의 차이점은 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지 못합니다. 또한 질문이 너무 넓은 범위의 내용을 기반으로 하는 답변에 대해서는 충실한 답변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GraphRAG를 도입하고 나서 좀 더 나은 답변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대량 푸시 메시지에 대해서 push API가 실제 문서에 있었고 그 문서를 기반으로 이렇게 답변을 상세하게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DKOS와 Crane 같은 이런 여러 문서에 걸친 답변도 각각의 문서들이 다 entity로 추출이 되어서 그래프 DB에 들어있기 때문에 좀 더 나은 그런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지뜰은 저희 사내 어린이집인데요. 이 간단한 아지뜰에 대한 정보 외에도 여러 문서에 걸친 그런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상세히 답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GraphRAG는 저희가 어떻게 구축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실제 저희 답변 화면입니다. GraphRAG 설명에 앞서서 앞서 봤던 기존의 RAG 방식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기존의 RAG 방식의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벡터 DB의 데이터를 chunking해서 넣는 시점에 chunking의 방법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겠지만 보통은 단순한 chunking 방식으로 length를 기반으로 자른다든지 어떤 구조를 파악해서 그대로 이제 벡터 DB에 적재를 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문맥의 의미와 관계없이 문서를 나누는 방식들이 대부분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이 chunk된 텍스트가 유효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한 벡터 DB에서 벡터 유사도 검색을 통해 추출된 context 데이터들이 그 랭킹 점수가 낮다는 이유로 실제 벡터 DB에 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들을 답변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종 response에서는 이 전체 문서의 조각들 기반으로 답변을 하기 때문에 전체 맥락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답변들을 해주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들이 시중에 나와 있고요. 그 중에 저희가 눈여겨본 기술은 GraphRAG입니다. GraphRAG는 MS에서 2월 달에 공개를 했었는데요. 이 GraphRAG에서 그래프는 무엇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성 이론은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정립했다라는 문장이 텍스트로 주어지면 여기서 우리는 entity를 LLM을 통해서 추출하게 됩니다. 여기서 entity는 알버트 아인슈타인과 상대성 이론입니다. 그리고 그 둘의 관계를 정립했다라는 관계를 LLM을 통해서 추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문장에 대해서 entity와 그 관계를 추출해서 그래프 날리지로 구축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 저희가 가지고 있는 document들, 구조화된 데이터들은 entity와 relation을 추출한 뒤에 그래프 DB에 적재를 하고요. 그리고 실제 사용자 query가 들어왔을 때 LLM을 통해서 그래프 DB에 조회를 한 뒤에 그래프 DB에서 커뮤니케이션 요약 정보를 받아다가 LLM을 통해 최종 response를 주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구축한 그래프 DB에 이제 visualizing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큰 맥락으로는 카카오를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entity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crew라는 entity를 중심으로 정말 많은 영입, 공유아지트, 휴직, 컨퍼런스, 병가, 굉장히 많은 entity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entity들은 좀 더 지식을 확장하면 굉장히 큰 클러스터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래프 DB에 현재 실험적으로 적재하고 있는 내용들은 사내 생활백서라는 사내 가이드와 그리고 개발자들을 위한 그 개발 가이드 등 그런 데이터들을 현재 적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큰 덩어리가 분류로 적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내 지식 베이스 구축 방법의 이제 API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PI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내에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있는데요. 이 시스템들을 function call을 통해서 연동을 하는 방식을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function call을 통해서 저희는 사내 시스템 중에 회의실 조회, 예약, 휴가 신청, 소속 정보 조회, 또는 춘식도락 같이 구내식당 메뉴를 조회한다든지 또는 사내 서비스 담당자 조회하는 API들과 연동을 해서 사내 crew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function call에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framework 기반은 Spring AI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Spring AI는 M4 단계에서 진행 중이며 올해 정식 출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출시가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 확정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Spring AI에서 제공하는 이런 function call 기능들을 활용해서 좀 더 쉽게 저희가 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프롬프트는 사내 서비스 API 그 인터페이스에 맞게 저희가 프롬프트를 수정을 했고요. 그리고 AI 모델은 그 사내 시스템을 다루다 보니까 보안 이슈 때문에 사내 모델을 사용해서 정보 유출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unction에는 여러 가지 사내 서비스 API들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 function call 방식은 그 제어를 AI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주도적으로 함으로 인해서 어떤 제어권을 잃어버린다든지 이런 걱정은 없습니다. 여기서 보여지는 것은 이제 회의실 예약과 관련된 동작인데요. 저희가 AI Native Company TF 멤버와 내일 10시에 8명 이상 회의실을 잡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저희는 여러 가지 API들 호출을 통해서 정보들을 획득한 뒤에 그리고 최종적으로 회의실 예약까지 끝내는 동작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실 예약할 때 필요한 정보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회의실을 예약할지에 대한 기준에 정확한 그 query의 내용이 없을 경우에 내 자리를 기준으로 가까운 회의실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이제 지식 베이스 구축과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는 이 지식 베이스를 통해서 저희가 실제 crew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AI buddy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ddy는 앞으로 이제 전 세션에서 code buddy라고 부른 것처럼 일단 buddy라는 네이밍을 통해서 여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다양한 buddy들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buddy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과 그리고 웹사이트를 통해서 제공이 베타 버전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카카오워크라는 이제 사내 메신저가 있는데, 카카오워크를 통해서 제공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별도의 데스크탑 앱을 통해서 이 앱 같은 경우는 이제 경량 모델을 on-device로 돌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이제 앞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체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Next.js로 웹 framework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backend에서는 Spring AI 기반으로 모든 시스템들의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은 저희가 카나나 모델과 그리고 OpenAI 모델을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raphRAG에 적재되어 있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 보안에 이슈가 없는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OpenAI를 통해서 indexing 과정, GraphRAG의 indexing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indexing이 끝난 데이터들은 storage에 저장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AI 기능들은 아지트와 같은 이제 보안성이 있는 그런 데이터들은 저희 사내 모델을 통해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사내 시스템 연동도 네, 사내 모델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화의 맥락 유지를 위해서 Redis를 통해서 네, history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Buddy가 제공하는 기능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네, 검색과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프 DB를 통해서 조회를 하고 있고, 그리고 채팅 요약, 번역, 문의 답변과 같은 동작들은 vector DB에서 조회를 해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내 시스템들과 연동된 부분들은 API를 통해서 연동을 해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는 AI Buddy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확장 프로그램을 store에 올려놓고 crew들이 그 store에서 다운로드를 받으면 바로 브라우저에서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내 계정으로 LDAP 로그인을 통해서 본인의 계정을 로그인을 거친 뒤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치과보험 제출해야 되는 서류라고 물어보면 그런 내용들을 네, AI Buddy가 확장 프로그램 안에서 이렇게 조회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프로젝트를 하면서 야근을 많이 했는데요. 아마 가장 많이 물어봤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야근 중인데 저희 사내에서는 그 10시가 넘어가면 네, 모든 인터넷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신청을 거쳐야 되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디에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지 내용이 나오고 저희는 그런 링크를 클릭만 하면 바로 사내 시스템에 연동이 돼서 바로 신청을 하면 되는 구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나리오들을 저희는 제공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crew들에게 굉장히 많은 그 업무적인 효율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라우저에서 간단하게 어떤 내용들을 드래그를 한 뒤에 요약을 하게 한다든지, 또는 그 영문을 간단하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델을 통해서 번역을 하게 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plugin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내에서 그 plugin들을 사용하기에는 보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plugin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최대한 저희가 흡수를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내 모델로 보안 이슈 없이 AI를 crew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커뮤니케이션 도구인 아지트에서는 그 아지트 thread 내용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클릭만으로 요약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thread 내용이 굉장히 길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thread 내용 기준으로 어떤 대화를 통해서 좀 더 여러 가지 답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실 예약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회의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회의실 예약해줘 라고 하더라도 필요한 회의실 예약에 필요한 정보들을 디폴트로 저희가 제공을 해서 간단한 query에도 대응이 가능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세세한 그런 내용들, 옵션들을 주더라도 그 내용들을 LLM을 통해서 모두 처리하고 있는 부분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2시부터 3시까지 회의실 예약해줘, 또는 3시부터 3시까지 10층 회의실 예약해줘, 또는 저희가 사옥이 제주에도 있는데요. 제주 어느 회의실 예약해줘, 또는 판교에 9층 회의실 예약해줘, 어떤 자연어 query든지 최대한 대응하도록 계속 지속적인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회의의 안건 내용도 같이 제공을 하면 그 내용들이 회의 제목으로 설정이 돼서 그 멤버들에게 회의가 잡혔다고 이렇게 메일이 가게 됩니다. 그 확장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것 외에 좀 더 이제 집중화된 그런 업무 처리를 위해서 별도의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 UX들을 저희가 검토를 했는데 그래도 챗GPT를 많이 사용해 왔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챗GPT와 유사한 그런 UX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 확장 프로그램에서 보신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질문을 웹사이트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전 그 CTO keynote 시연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어떤 내용들을 질문하고 그 회의실 예약하고 그런 복합적인 그 액션들을 같이 처리할 수 있게끔 통합 rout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AI Assistant Buddy를 통해서 crew들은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앞으로 할 것 같아요. 회의실 모니터 어떻게 연결해부터 시작해서 팔순 경조장치 며칠인가요? 뿐만 아니라 뭐 개발과 관련된 질문들, 그리고 billing VPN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윤리규정 7조는 뭐야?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이 AI Buddy를 통해서 생각나는 대로 바로 질문하고 답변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향후 계획 및 비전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TF 만들어지고 이 시스템 구축하는 데까지 3개월 정도 소요가 됐는데요. 앞으로 할 게 많은 이제 시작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연동할 데이터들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검색 범위를 점차 더 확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사내 AI bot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bot들을 통합해서 이 AI Buddy 안에서 통합된 그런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내 시스템 연동이 아직은 몇 가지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도 여러 시스템들을 계속 점차적으로 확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요약하기, 번역하기와 같이 실 업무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AI 기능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AI Buddy를 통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 AI 서비스 저희가 구축을 하면서 경험했던 많은 내용들을 crew들에게 전파하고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API들을 AI 게이트웨이 역할을 통해서 제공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앱뿐만 아니라 메신저를 통해서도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접근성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굉장히 많은 API들이 계속 추가가 되고 있는데요. 이것을 사내 오픈 API로 만들어서 crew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사실 그 GPU 장비 하나 받는 것도 사실 저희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API를 통해서 AI 기능들을 하나하나 저희가 crew들에게 제공한다면 그 crew들이 일상 업무에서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연결해서 또는 저희는 이제 개발자다 보니까 많은 그 개발을 통해서 쉽게 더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현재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 구축에 있어서 Spring Framework를 도입해서 사용하는 조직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Spring Framework 기반의 AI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도구로는 현재는 Spring AI가 그 첫 번째 선택지인데요. 이 Spring AI를 저희도 채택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경험한 많은 내용들을 crew들에게 제공할 예정이고, 그리고 현재 Spring AI는 저희가 WebFlux 기반의 비동기 non-blocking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모든 응답들은 스트리밍 형태로 제공함으로 인해서 사용자의 체감 속도를 낮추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지식 베이스를 구축할 때 가장 염두에 뒀던 그래프 RAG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연구와 실험들을 계속할 예정이고요. 그래프 RAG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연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LLM의 단점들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는 시각도 있고, 더 나아가서 이 그래프와 그리고 기존의 language model을 합친 graph language model을 만들려는 그런 시도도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런 그래프와 그리고 벡터 DB 이런 것들을 하이브리드로 지속적으로 좀 연구하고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